조재희 후보 만나러 가겠습니다. 아, 오늘 바쁩니다. 네, 후보님 나와 계신가요?
네, 안녕하세요.
아, <laughs> 예, 저희 방송 첫 번째 출연이십니다.
조재희입니다. <laughs>
네, 우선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네. 네, 반갑습니다. 한번 출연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유, 진작 모시지 못해서 너무 송구합니다.
네,
지금 조재희 후보 어디 나와 계십니까?
네. 아, 저는 지금 요 앞에 동네 파크리오 아파트에서 선거운동 활, 활동하다가 방송한다고 잠시 저희 집에 잠시 들어왔습니다.
예. 네. <laughs> 아, <coughs> 아니, 지금 방송하려고 안정적으로 이거 저기 와이파이 끊기면 안 되니까 댁으로 잠깐 오신 거예요.
<laughs>
선거 캠페인 하시다가.
예, 예.
<laughs> 자, 선거 종반전입니다. 아, 유권자들 평가가 좀 어떻든가요? 유권자들에게 가장 많이 들으시는 얘기는 어떤 얘기인가요?
어, 심판해달라는 거고 이번엔 꼭 이겨달라는 겁니다. 예, 그것이 요 지역의 특성상 여러 가지 이 송파갑 지역은 보수 세력이 아주 강고한 곳입니다.
아, 네. 네. 음, 네.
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지지층이 또 많이 결집된 곳에서는 저희 이번에 꼭 승리해서, 어, 심판해달라는 그런 이야기가 주문이 많습니다.
예. 네. 네, 그렇군요.
예.
그런데 이 지역은 아예 지금 여론조사조차도 진행이 안 돼 있네요.
네네.
네.
깜깜이라고 이야기하죠. 아, 어찌, 원래부터 깜깜입니다.
예. 네.
예.
<laughs> 지금 박정훈 후보가 저 티비조선 앵커 출신의 박정훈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로 지금 출마를 한 지역구인데요.
네.
어, 실제로 그전에는 직전까지 언론인이었기 때문에, 그러나 이제 티비조선이라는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지도가 꽤 높은 후보와 경쟁하는 것이어서 상당히 어려움이 많으시겠어요.
네네. 아, 인지도는 제가 원래 높습니다.
아, 인지도,
저는 사실은 박정훈 후보가 출마하기 전에는 티비조선을 안 봐서 그런지 잘 몰랐어요.
예. <laughs> 아, 네네.
거의, 거의 몰랐는데, 예, 선거에 맞붙어서 이제 알게 됐습니다.
아, 그렇구나.
예.
자, 상대 후보보다 아, 내가 훨씬 낫다. 경쟁력 한번 말씀해 주시죠.
너무 제가 경쟁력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두 가지 측면인데, 이 동네에 오래 살았기 때문에, 어, 지역 사정에 밝다는 거고, 어, 골목골목 잘 안다는 거고요.
네. 네. 음.
제가 아이 태어났고 여기 이 동네에서 한 삼십 몇 년 살았거든요.
네. 네.
예, 그리고, 그리고 이제 제가 갖고 있는, 네,
아이고. 토박이시네요. 예. 토박이.
네, 토박이라고 보죠. 예, 이 송파가 팔팔 올림픽 때 만들어진 도시인데, 이 도시가 만들어지고 나서 그때부터 살았으니까 뭐 토박이라고 봐야죠.
예. 네. 네. 음, 그렇군요.
그 다음에 이제 저희 강점은 무엇보다도 저희 정책 능력입니다.
네. 네.
예, 제가 뭐 이 방송을 통해서 그 한 가지가 어떤 부분이든지 정책적으로 국가 전체의 정책을 오랫동안 다뤄봤기 때문에, 그래서, 어, 송파의 어, 지금 공약해 놓은 정책들을 잘 실현할 수 있는 인물이다.
네.
이런 것들을 강점이라고 말합니다.
네.
예.
자, 오늘 그 사전투표 첫날인데요. 오전 열 시 집계가 나왔습니다.
예.
지금 서울 시간으로 오전 열 시 공팔 분 지나고 있는데, 어, 오전 열 시 사전투표율은 전국 투표율입니다. 삼 점 오칠 퍼센트. 어, 지난 총선보다 일 점 공오 퍼센트가 상승된 결과다라는, 어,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
예.
지금, 어, 오늘 총선 첫날 사전투표율 오전 열 시 집계, 에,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집계 결과 삼 점 오칠 퍼센트 어, 어, 정도 나오고 있다. 저희가 좀 자세한 소식은 중앙선거, 어, 홈페이지, 중앙선거, 어, 관리위원회죠. 선관위 홈페이지를 조금 더 종합해서, 어, 상세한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사실 이번 선거가 정권 심판 선거다. 왜냐하면 저도 뭐 현장 취재 다녀보면 유권자들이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게 그 대목이었던 것 같습니다. 대파, 이종섭 대사, 채상병, 뭐 소위 이제 민주당이 주장하는 이채양명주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자, 국회로 가시게 되면 내가 이것만큼은 꼭 하고 싶다.
예.
일 호 법안 어떤 게 있을까요?
저는 원래는 그런 걸 하고 싶었어요. 어, 정말 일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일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다는 것이 저희 정치적 신념입니다.
네.
그것은 왜냐하면 참 젊은 사람들이 아침에 나가서 그럴듯한 직장 자리 하나 잡기 위해서 하루 종일 거리를 헤매지만은 어, 자기 마음에 드는 또 주변에서 인정받을 만한 그런 일자리를 찾기가 어렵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런 일자리를 누구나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은 국가가 일자리를 찾아줘야 되는데 이런 제도적 장치가 우리는 미비하다고 봅니다.
네. 음, 음.
그것은 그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. 선진국의 경우에도 자꾸 일자리가 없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일자리 사회보장제도를 해줘야 된다 하는 것이 저희 오랜 신념입니다.
네. 네. 음흠. 네.
예.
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뭐 일자리를 좀 많이 만드는 그런 유능한 정치인이 되시겠다. 이제 이런 어, 차원으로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자, 끝으로 저희가 이제 사전투표 아까 말씀드렸는데요. 서울의 경우에 사전투표율이 아까 아홉 시 통계로는 어, 서울이, 어, 서울이 이 점 이사 퍼센트였습니다. 뭐 열 시 통계는 저희가 다시 또 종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지금 보면 열, 이 서울의 이 점 이사 퍼센트. 조금 더 서울 투표율이 좀 높아지면 어떨까요? 어떤 투표 동료?
그렇죠. 조금 높아, 높아지면 저처럼 이 박빙인 지역에서 꼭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
네.
이 사전투표율이 높다라는 것은 어, 이 윤석열 정권이 사십이 년 만에 이렇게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단계에 왔다는 것이 시민들은 어떤 다른 윤석열 정부의 그 정말 황당한 이 그 태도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지금 이 선거에서 투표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.
음. 네. 음. 네.
이걸 보여주지 않으면은 백약이 무효라고 생각이 듭니다.
음. 음. 네. 알겠습니다. 자, 지금 지역별 사전투표율이 나왔는데요. 서울이 삼 점 오 퍼센트, 그리고 어, 전남 지역이 제일 높습니다. 전남이 육 점 이 퍼센트, 어, 그리고 전북이 오 점 일, 어, 지금 전남북, 광주가, 광주가 사 점 사, 그러니까 지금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데가 광주, 그다음에 강원, 강원이 높습니다. 사 점 이, 전북이 오 점 일, 전남이 육 점 이. 상당히 높습니다. 상대적으로 지금 경기도하고 어, 어디입니까? 아, 대구, 대구가 지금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네요. 대구가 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지금 사전투표 현황을 보면 좀 어떤 판단이 좀 드십니까?
이제 한편으로는 좀 고무적인 측면도 있는데요.
네.
시민들이 와서 심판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지역별로 이렇게 보면은 그런 느낌이 이렇게 들지만은 또 혹시 이것이 후반에 가서 보수 세력이 또 결집하는, 사실 지금 양쪽이 많이 결집되어 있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.
네. 네, 네.
네, 그런 부분들에 또 반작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우리 민주당을 지지하는 세력들을 꼭 나가서 지지자들은 투표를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
네.
저도 오늘 동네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서 한 표 한 표 줍는 심정으로 지금 선거에 대하고 있습니다.
네.
정말 한 표가 정말 부족한 그런 실정입니다. 예.
네, 한 표가 부족하다. 네, 후보님들이 대체로 다 절박한 마음으로 한 표 호소를 하고 계십니다.
예,
자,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엔 저희가 스튜디오에 모셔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